안녕하세요. 슈아건TV 버럭자본가입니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확진자도 많아지고 연말까지 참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이렇게 힘들게 할 줄은 몰랐는데요. 그래도 이번 주 슈아건TV 보유 종목 급등을 해줘서 힘이 많이 났습니다. 댓글을 보니 어, 자동주문 잘 활용하셔서 수익 잘 나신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부도 하고 매매한 종목을 남겨놓은 제 스승님의 카페에서 저의 매매 일지를 보면서 이번 주에 수익난 종목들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저의 스승님은 모두 아시겠지만 버럭쌤이십니다. 저는 지금의 노동자, 노예 생활을 버리고 돈으로 돈을 버는 자본가가 되는 것이 목표이고 또 우리 쌤을 아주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닉네임을 버럭자본가로 하였습니다. 그럼 일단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버럭쌤이라고 검색하시면 카페가 이렇게 나오고요. 간단하게 회원가입하시고 인사글 하나 올리시면 카페에 있는 글들을 네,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카페 회원 공부방의 매매일지, 오늘의 매매일지를 보시면 이렇게 저희 회원들이 매매한 일지를 올리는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 버럭자본가 제 아이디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 쭉 이제까지 제가 매매한 종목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럼 이번 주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였는데 십사일에는 제가 이제 수익 실현 손절 처리한 종목이 없어서 십오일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오일부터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일날 이트론 잠시 후에 매수하게 됐고 어떻게 수익 실현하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하츠, 기가레인, 그리고 대우피엔씨는 저번 주에 계획했던 것처럼 안 좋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어, 잘라냈고요. 그 다음에 아가방 컴퍼니, 제가 중, 중장기 관점에서 어, 매수를 하겠다고 했던 종목입니다. 대한약품은 제가 그 전에 어, 매수를 했던 종목이고요. 십육일입니다. 십육일은 안트로젠 많이 내려왔을 때 모아가던 주식이었고 어, 급등이 나오면서 매도가 되었습니다. 노바텍은 영상으로 만들진 않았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순매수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온 그런 날이 있어서 매수를 해봤고 자동 주문 조건에 만족을 해서 수익 실현이 되었고요. 요거 잠시 후에 한번 살짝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딤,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상승을 하면서 자동 매도 조건에 걸려가지고 칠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것 같았거든요. 요것도 나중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삼강엠앤티 한번 먹고 다시 눌릴 때 사가지고 급등이 나와서 제가 일부 수익 실현을 했고요. 그 다음날 십칠일, 십칠일날 삼 퍼센트 밀리면서 여기 보시면 삼강엠앤티가 좀 밀리면서 매도가 됐고, 저번 주에 추천 종목 모헨즈도 이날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 실현 자동 매도 됐고요.
아가방 컴퍼니도 이날 엄청난 또 시세를 주면서 이십육 퍼센트나 큰 수익을 실현하게 됐습니다. 그 나머지 종목들은 어, 단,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이고, 그 다음에 십팔 일 마지막 오늘 원익큐엔씨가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하면서 어, 상승을 했다가 이제 삼 퍼센트 빠지는 지점, 그래서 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이 됐고, 원익큐엔씨는 지금 네 번째 들어가서 수익을 낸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하츠도 자, 살짝 다시 눌렸을 때 다시 들어갔다가 사 퍼센트 감시 조건에다 걸어놨더니 사 퍼센트를 살짝 넘기고 매도가 됐습니다. 요거는 조금 너무 낮게 걸어놔서 좀 매도가 좀 빨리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저희 쌤께서, 쌤께서 그 수익 주신 종목입니다. 아, 정말 대박 수익입니다. 금강토건도 오늘, 어, 쌤께서 말씀해 주셔서 들어가가지고 역시 자동 매도, 예, 주문 걸어놔서 수익 실현됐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이번 주에 제가 그 매매했던 종목들 잠깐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언급했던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 실현이 됐는지, 그리고 아까 전에 한번 보겠다고 했던 종목들, 종목들도, 어, 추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트론부터 보겠습니다. 월요일에 어떤 모습이었냐면, 저기까지 딱 보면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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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고 전고점에다가 딱 이렇게 요, 요 모습을 제가 예전부터 좀 눈여겨봤거든요. 근데 차트를 돌리다가 어, 전고점에서 양하고 음하고 양 했는데 그 옆으로 딱 서 있다. 어, 그런 다음에 급등 패턴. 그 차트를 돌리면서 좀 많이 봐서, 요거는 제가 뭐 실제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실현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시험 삼아서 종가에 매수를 해봤고, 그 다음날 바로, 어, 이렇게 딱 그 갭을 띄우면서 바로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서 내려, 내려오면서 이제 자동으로 매도가 됐고요. 그 이후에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일단은 여기 지금 이 그림에서는 어떤 매수를 할 만한 그런 그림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어, 이렇게 또 하나의 데이터를 쌓는 그런 매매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노바텍입니다. 노바텍은 제가 엄청난 순매수가 들어왔다고 했는데, 보시면 여기 이날입니다. 이날. 저번 주 목요일에, 어, 외국인이 이십만 주가 들어오고 기관이 이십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십만 주, 그 다음에 그래서 총 삼십만 주가 들어왔고, 삼십만 주가 왜 많은 거냐면 이게 보면 유통주식 수가 이백만 주밖에 안 되는데 순매수가 삼십만 주가 나왔다는 거는 진짜 그 비율로 따지면 엄청난 순매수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어, 이런 경우에 상승을 할까, 한 주만 사가지고 어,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일선 닿을 때 매수를 했고, 그 이후에 얼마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쭉 밀리, 밀리는 걸 보고 아닌가 했는데, 했는데 딱 이날에, 그래서 이날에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거의 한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 거래량 때문에, 이 순매수량 때문에 이게 나왔다 라고 보기엔 조금 힘든 것 같지만, 아무튼 데이터를 쌓아 보려고 매수를 해봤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이 이후에 이 순매수량이 의미가 있는지 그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가레인. 네. 기가레인은 이날 고점 뚫는 양봉 나와서 눌리면 잡겠다라고 처음에 방송, 어, 그 영상을 찍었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눌릴 때 매수를 했고, 매도는 이날 급등이 나오면서 매도가 되었습니다. 고점을 뚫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일선을 쭉 타는 모습, 이 모습은 역시 급등 나오는, 어, 패턴이다. 한 번 더 확인하는, 어, 그런 매매가 되었고, 다음은 하츠입니다. 하츠는 이번 주, 네, 이번 주 추천 종목이었고, 이때 딱 상승하는 거 보고 또 고점 돌파 딱 하는 거 보고 눌리면 잡겠다. 그래서 바로 눌려주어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날 쭉, 어, 큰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삼 퍼센트 빠지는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하루 만에 났던 아주 좋은 종목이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날 쭉 빠졌기 때문에 역시 눌리고 올라오고 눌리고 올라오고 이걸 반복하고 있죠. 하츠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잡았는데, 여기서 딱 그냥 그 자동 감시 주문이 돼버리, 돼버리면서 다시 또 삼 퍼센트 빠졌을 때 그때 매도가 됐고 다시 올라와서 끝난 모습입니다. 하츠는 아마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 고점까지 올라가거나 이 고점을 뚫는 이런 모습이 추가적으로 나와, 나와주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모헨즈. 모헨즈는 이날이었습니다. 이게, 아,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에 조금만 더 키워서 보면은, 이날에 이제 그 건설 관련, 관련된 주라고 제가 이제 얘기하면서 건설주들이 많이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좀 올라가지 않겠냐. 그리고 여기 피뢰침을 이렇게 쭉쭉 달면서, 어, 파동을 주면서, 어, 여기 저점은 계속 높이고 저점은 계속 높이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지금 요 라인에서 지금 계속, 어, 옆으로 횡보하는 여기 딱 올려준 모습, 딱 이걸 보고 아, 오일선 눌려주면 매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다음날 월요일에 여기 오일선을 딱 터치해주고 내려가면서 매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바로 상승이 나왔는데 십 퍼센트가 되진 않았죠. 그래서 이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로 장이 끝났고, 다음날 조금 올라가다 내려왔는데 매도가 안 됐고, 십칠 일날 이제 올라가면서 십, 한 이 퍼센트 올라갔다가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됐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헨즈. 모헨즈가 방금 십오, 십육, 십칠. 네. 보시면 십칠 일날 엠엘지의 모헨즈 구 퍼센트. 네. 이렇게 매도가 됐고, 지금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된 모습이고, 아, 여기서는 지금 어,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올라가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야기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흘러버렸네요. 십이월 삼 주차 복습 영상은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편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 부에서는 이트론, 노바텍, 기가레인, 하츠, 모헨즈 매매한 것들을 복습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와 함께 매매도 하고 복습도 하고 공부도 하셔서 함께 주식 고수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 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